예, 안녕하세요, 손현우 씨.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아니에요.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제가 더 감사하죠.
어, 소방기기와 관련한 사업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셨는데요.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
음, 이런 말씀 드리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아, 대표님 크리스찬이신가 봅니다.
아, 네. 어, 한 삼십 년 정도 신앙생활하고 있고 여전히 부족한 사람입니다.
야, 겸손하시기까지. 그러면 손 대표님께서는 신앙생활을 하게 된 그 계기가 어땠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물론이죠. 어, 거의 삼십 년 전 일이니까 아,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일인 것 같습니다. 아주 특별했던 친구가 저에게 한 명 있었죠. 저는 지금도 그 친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 차렷 선생님께 대하여 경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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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너희들 방학인데 무슨 계획 있냐? 뭐 할 거 있어?
계획?
예? 계획이라니. 우리 학생 아니야. 공부하는 학생인데 놀 생각하지 말고 공부 계획 세워.
에이.
에이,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다.
야, 아직 아직 이 학년이야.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 여름방학인데 놀아야 돼. 신나게 놀자. 놀아, 놀아.
그래, 너 말대로 이 학년이야. 일 년 있으면 삼 학년. 우리 학력고사 봐야 된다고. 아, 다른 생각하지 말고 우리 대학 갈 생각만 해.
에이, 그건 아니다. 그런 날이 오면 내 손에 장을 지지푼다. 아들아, 방학이 뭐고? 윤진호, 방학, 이게 무슨 뜻이고? 방학이란 공부를 놓는 게 방학이다. 공부를 하면 안 되는 게 방학이라고, 임마들아. 열심히 놀아야지.
그래서 넌 방학에 무슨 계획 있어?
네? 음, 일단 내는 롤러스케이트장 가서 롤러장 몇 바퀴 돌고 이쁜 아를 꼬셔야지. 방학 기간 그 아와 데이트도 하고
와.
우와.
영화도 보고 뽀뽀도 하고
오. 뽀뽀?
그러다가 개학 전날이 되면 그대여 이제 그만 나를 잊어보여. 니는 내게 너무도 과분한 딸내미라.
에이,
에이,
에이.
이놈아, 완전히 영화 찍고 있네. 순 바람둥이같이 세상 그렇게 살면 되겠냐?
임마들아, 인생은 즐기는 거다. 우리가 살면 얼마나 살겠노? 세상이 백세 시대가 될 날이 오겠노? 길어봐야 육십 년이 돼. 그럼 니는 뭐 할 낀데?
나, 아, 이 앞에 빵집에서 아르바이트나 좀 할까 하고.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한 시간에 얼마씩 주는데?
한 시간에 무려 천 원이나 준다네.
오,
우와, 임마 이거 방학 끝나면 자동차 끌고 오는 거 아이가?
나는 대학 안 가고 열심히 돈 벌 거야. 돈 많은 사람이 성공한 인생이고 결국은 돈 가지고 안 되는 게 없는 세상이니 결국 돈이야, 돈.
이야, 임마 소신 있네. 멋지네. 니는 성공할 기다.
주하나, 너는 뭐 할 거니?
어. 나? 나는 교회에 가서 제자 훈련도 받고 수련회 준비도 하고 무엇보다 새생명 축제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을 것 같아.
니 또 하나님 얘기가 아, 전마는 큰일이대. 우리가 전마에 기도해줘야 한대.
야, 장난치지 마. 나는 진지하다고. 유월 말에 있을 새생명 축제 준비하느라 그거에 대한 기대가 이만저만이 아니야.
새생명 축제?
그게 뭔데?
윤호 너같이 예수님 안 믿는 친구 교회에 초청하는 거야.
초청해서 뭐 하는 건데?
복음을 듣게 해서 예수님 믿고 구원을 얻도록 하는 거지.
선물도 주나?
주지.
이쁜 아들도 있나?
아, 너 그렇게 얘기할 것 같으면 오지 마.
그런 게 어딨노? 임마 이 사람 가려서 봤는데.
예수 믿으면 뭐가 좋은데?
글쎄, 평안해.
음.
걱정이나 근심이 없고 하나님이 나를 선하게 인도하시리라는 확신을 가질 수가 있지. 진호는 공부를 잘해야 된다는 부담이 있고, 혁순이는 그냥 재밌게 살면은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 명길이는 돈만 많이 벌면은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 성경은 우리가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고 예수님으로 인해 참 평안을 얻을 때 바로 그것이 진정한 성공이고 진정한 행복이라고 말씀하고 계셔. 너희들도 나랑 같이 교회 가보지 않을래?
왜?
어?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손 대표님께서도 교회 가셨나요?
그럼요, 갔지요. 그리고 지금까지 교회를 다니고 있는 거예요. 어, 그 주한이라는 친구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고요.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큰 은혜 때문이라고 굳게 믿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 사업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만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는 크리스찬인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지금 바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말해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신다고요. 그리고 초청하세요. 그의 평생에 결코 잊지 못할 역사적인 초대가 될 것입니다. 제가 바로 그 산 증인이니까요. 지금 바로 찾아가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어유 수고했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윤호야! 윤호야, 가자!
어, 김재수 어떻게 알고 왔어?
손유 집사 이거 뭐야, 뭐 인터뷰 하고 있었어?
어, 지금 막 끝났어.
아, 끝났어?
아, 끝났으니까 밥이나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어, 밥 먹으러 가자.
어떻게, 어떻게 알고 왔어?
뭐, 내 옆에 거 아니지? 인터뷰에서.
아유, 왜 그래. 여기 안 했어, 여기 안 했어. 그래서 칭찬만 했어.